건전지 같은 경우에는 건전지만 해도 1개월 이상 걸리는 생활 안전에 대한 시험 인증을 받으셔야 돼요. 이거는 조금 의외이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것만 하더라도 국가에서 정한 시험비가 한 70만 원 정도 가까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시험에 걸리는 기간도 한 달 이상 걸리세요. 안녕하세요. 인증요정이에요. 뭐가 궁금하세요, 대표님? 대표님, 버블건 이거 생각보다 인증받을 게 진짜 많은데 시간 조금 있으세요? 좀 길게 들으셔야 될 거예요. 기본적으로 버블건이라고 하면 대표님께 제가 가장 먼저 여쭤봐야 되는 거는 이거 건전지 쓰세요? 배터리 쓰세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대표님 이 제품 인증 뭐 받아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 버블건에 대해서 인증을 뭘 받아야 되는가? 그러면 총 4가지가 될 수 있어요. 생각보다 많죠? 첫 번째로 제품이 이제 건전지를 가지고 동작하는 제품이잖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자파 적합을 받으셔야 돼요. 하지만 간단하게 모터로만 동작을 하고 건전지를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유럽의 전자파 적합 시험인 CE 시험 성적서가 있으시고 그 국내 기준에 맞게끔 시험이 되어 있으면 이 인증은 반나절이면 끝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조사한테 CE 시험 성적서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우리 전자파 하나 클리어를 했어요. 두 번째로 건전지예요. 건전지 같은 경우에는 건전지만 해도 1개월 이상 걸리는 생활 안전에 대한 시험 인증을 받으셔야 돼요. 이거는 조금 의외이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것만 하더라도 국가에서 정한 시험비가 한 70만 원 정도 가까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시험에 걸리는 기간도 한 달 이상 걸리세요. 하지만 대표님은 건전지만 전문적으로 수입하시는 분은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웬만하면 제품을 판매하실 때 KC 인증받은 건전지로 교체를 하시거나 아니면 원래 판매자한테 KC 인증받은 건전지를 넣어서 줘 라고 이야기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렇게 하면은 건전지는 기간이 최소한 한 달 이상 걸리는데 이 건전지 인증을 피해가실 수가 있겠죠. 세 번째로 중요한 건 어린이예요. 어린이라는 거는 제품의 디자인과 이 제품이 몇 세 연령에서 사용되는지를 정의해서 가셔야 돼요. 게다가 심지어 색깔이 여러 개면 그 여러 개의 샘플들을 모두 다 제출을 하셔야 돼요. 게다가 어린이는 아시다시피 인증 비용이 꽤 높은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 인증을 좀 피해가고 싶으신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이게 버블건이라는 게 사실 누가 봐도 어린이가 사용한 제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여기 박스에다가 어린이용 아니야, 뭐 18세 이상이야, 아니면 최소한 14세 이상이야 라고 표기하고 판매해서 어린이 인증을 빠지면 안 될까요? 라고 말씀하신 대표님 너무 많으신데요. 이게 어린이 법적으로 좀 애매한 사항이 있어요. 왜냐하면 법적으로 어린이가 사용한다 라고 표기하면 무조건 어린이 인증을 받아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14세 이상이라서 어린이용 제품이 아니라고 얘기하시더라도 어린이 인증을 받으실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린이 인증을 받으실 때 중요한 포인트는 굉장히 많아요. 버블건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 안전 확인의 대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증을 받으실 때 이 제품이 안전 확인적으로 문제가 없는지를 보셔야 돼요. 근데 가장 많이 부적합이 되는 포인트가 뭐냐? 아가의 손이 이 버블건 사이에 보면은 틈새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틈새 사이에 모터가 보일 수 있어요. 그때 모터가 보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모터까지 손이 들어갈 수 있느냐, 그리고 내부에서 모터가 있으면 또 전선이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 전선까지 혹시 손이 닿을 수 있는가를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세요. 또 추가로 신경 써야 되는 게 뭐가 있냐? 제품의 색상이 보통 한 종류가 아니잖아요. 뭐 금색, 까만색, 뭐 핑크색, 하늘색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인증을 받을 때 반드시 모든 색상별로 샘플을 2개 정도 이상은 준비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어린이라는 거는 색상이 다른데 인증을 받지 않았으면은 그 제품은 인증받지 않는 제품이라고 고려를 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몇 종류의 색상을 가지고 제품을 판매하실까를 고려해서 그것까지 생각하시고 제품의 샘플을 준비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 대표님, 제가 하나 잊은 게 있는데 버블건 용액이에요. 버블건 용액 같은 경우에도 반드시 어린이 완구로서 인증을 받아야 돼요. 버블건 용액에 대해서도 100ml 정도의 사이즈로 최소한 한 4개 정도는 준비를 하셔야 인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그 버블건 용액에 대해서 MSDS라고 하는 성분표를 반드시 제조사한테 받으셔야 돼요. 이게 없으면 버블건 용액 자체에 대해서 시험 인증 자체가 진행이 될 수가 전혀 없어요. 그러면 애초에 제조사나 아니면 중간에 판매자를 컨택할 때 용액에 대해서는 MSDS가 있는지, 혹시 디자인적으로는 아가의 손가락이 들어가지는 않는지, 건전지를 쓰는지 배터리를 쓰는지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굉장히 많으시겠죠. 너무 많고 너무 힘드시면 인증요정한테 연락주세요. 그러면 언제든지 대표님 편이 되어드릴게요. 그러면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